올 시즌 2.58의 평균 자책, 22경기에서 13승 3패, 136이닝을 소화하고 있고요. 탈삼진 130개를 넘겼습니다. 3 풀 카운트. 스윙 삼진. 주자는 2명. 바깥쪽 돌아갔습니다. 지금 피치존의 모서리에 꽂혔습니다.
그렇습니다.
바깥쪽 대각선. 자, 스윙 인정. 바깥쪽 스윙. 좌익수 고종욱의 라인 드라이브 수비. 투수 정면 1루로 다시 한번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더블 플레이 이닝 종료.
지금은 본인이 던지고 본인이 해결을 했습니다. 송성문 선수의 타구를 잡은 것도 대단한데 잡고 나서 그 다음 동작이 더 좋았어요.
네. 아, 이미 머릿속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7구 돌아갑니다. 삼진. 아, <laughs> 박종훈 선수 우아를 두 번이나 했어요.
최영. <laughs>
우와. 아, 지금 김광현 선수의 마지막 피니시 동작이 상체가 바닥에 닿을 듯하게. 오늘 2타수 1안타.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풀카운트. 6구 스윙 삼진. 너무 생각이 많아서 염경엽 감독이 생각을 좀 줄이라고 얘기했을 <laughs> 정도입니다. 2루수 다가갑니다. 이정의 타구를 잡아서 1루로 안전하게 보냈습니다. 아, 이번 이닝도 투구수를 많이 줄이면서 김광현 선수가 이닝을 끝냈습니다. 3구 빠졌어요. 볼히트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태그 태그 세이프입니다. 홈에서 세이프.
지금 원바운드가 되면서 멀리 튀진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최정 선수의 스타트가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원바운드가 되면서 1루 쪽에 튀면서 갔는데 저 출발이 쉽지가 않아요.
예. 바깥쪽 센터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파고듭니다. 추격을 따돌리는 2타점 적시타.
결정적인 순간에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가운데 쪽으로 몰렸어요. 그러니까 정의윤 선수가 삼진을 당할 때 보면 지금 볼에서 떨어지는 볼에 엉덩이가 빠졌는데 지금은 그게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면서
예. 1, 2간 뚫었어요. 오른쪽 안타. 2루 주자 3루 통과 홈으로 먼저 들어옵니다. 정의윤 오늘 3타점 경기.
오늘 타점은 정의윤 선수가 다 만들어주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장정석 감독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밀어칩니다. 오른쪽 코너로 우익수 다이빙 캐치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이 수비 하나로 김광현 선수가 한 이닝을 또 갈 수도 있어요.
예. 참 놓쳤다고 예상을 해보면 뭐 무조건 장타로 연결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렇습니다.